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Apple 2024 맥북 에어 13 M3는 강력한 성능과 뛰어난 휴대성을 갖춘 최고급 노트북입니다. 레티나 디스플레이와 긴 배터리 수명으로 작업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경량 디자인이 체감되는 가벼운 무게로 이동 시에도 부담이 적답니다. 4위입니다. Apple 2024 맥북 에어 13 M3는 가벼움과 강력한 성능을 갖춘 휴대성이 뛰어난 노트북으로 추천합니다. 부드러운 타건감과 긴 배터리 수명으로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 가격이 조금 나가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3위입니다. Apple 맥북 에어 13 M3는 가벼움과 강력한 성능이 조화를 이루며 휴대성이 뛰어나면서도 작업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긴 배터리 수명과 선명한 디스플레이 덕분에 학생이나 이동이 잦은 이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Apple 2024 맥북 에어 13 M3는 휴대성이 뛰어나고 성능이 강력한 노트북입니다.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배터리 수명으로 이동이 잦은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 디자인도 우아하고 작업 효율성을 높여주는 레티나 디스플레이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1위입니다. Apple 2024 맥북 에어 15 M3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블로그 및 동영상 작업에 적합합니다. 15인치 화면으로 넓은 작업 공간을 제공하며 휴대성도 훌륭합니다. 미드나이트 색상이 매력적이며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제공합니다.